안녕하세요. 여주 전원주택티비 성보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여주시 북내면 가정리에 위치한 대지평수가 넓고 정원이 예쁜 단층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이 차선에서 접근성 좋고 또 주변이 야산으로 둘러싸인 깔끔하고 조용한 예쁜 전원주택 단지 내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이곳은 여주역이 십이 분 거리, 여주 이마트 자차 십 분, 여주아이씨 자차 십오 분 거리고요. 오학동 하나로마트, 국민체육센터, 여성회관, 여주도서관 신륵사, 그 외 생활에 필요한 편의시설은 자차 칠 분 거리로 여주 시내에서 접근성이 좋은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넓고 예쁜 정원엔 각종 야생화와 정원수 꽃나무들이 헤아릴 수 없이 꽉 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미니 수목원에 온 듯한 그럴 정도로 너무 예쁘게 주인분께서 잘 가꿔 놓으신 정원이 이 집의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담장이 빼곡하게 되어 있는데요. 정말 제가 전원주택을 보면서 블루베리로 담장을 하신 분은 처음 봤어요. 블루베리 담장이 정말 이 집의 메리트로 또 남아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블루베리를 매년 약 팔십 킬로그램 수확을 하신다고 합니다. 담장 가득히 블루베리로 담장을 하셨고요. 또 이곳에는 수선화, 스톡하모니, 맘파눌라, 넝쿨장미, 라바테라, 루드베키아, 수국, 화이트 아나벨, 핑크 아나벨, 빨강 백합, 흰 백합, 에키네시아, 또 산당 앵초, 락스퍼, 라임라이트, 수국과라고 하고요. 델피늄, 알리움, 작약, 아스라 무스카리, 또 꼬리풀, 백도화, 플록스. 제가 정말 뭐 이렇게 이름을 다 나열해 드렸지만 이 외에도 굉장히 많고요. 제가 알 수 없는 이름의 꽃들이 너무 많아요. 주인분이 대충 적어주신 거를 제가 나열해 드렸는데 정말 들어보지도 못한 꽃 이름을 가진 꽃들이 정원에 꽉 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담장으로는 또 연산홍 담장이 되어 있고요. 주택 정면 뒤쪽에 지금 보이시는 주차장이 따로 있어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구평으로 해서 허가가 나 있고요. 이 주차장 아래쪽도 주차를 하시면 제가 봤을 때 두 대에서 세 대 정도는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주택 뒤쪽에 여러 가지 색상의 수국 보이시죠? 그리고 또 이곳엔 대추나무 있고요. 제가 먼저 앞쪽 부분부터 보여드리고 뒤쪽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나열해 드렸던 꽃들이 정원에 가득하고, 지금 정원도 아, 정말 뭐 전문인 손길이 간 것처럼 예쁘게 꾸며 놓으셨어요. 한겨울만 빼고는 봄, 여름, 가을 해서 계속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예쁜 정원으로 꾸며 놓으셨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는 거는 주차장 쪽에서 이제 주택 쪽으로 들어왔고요. 예, 이곳은 또 단지 도로에서 들어올 수 있는 출입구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단지 내 도로 쪽에서 들어오는 출입구인데, 출입구도 정말 예사롭지가 않죠. 돌틈 사이사이에 또 예쁜 화초인데, 제가 아까 나열해 드렸던 이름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너무 예뻐서 좀 정원을 오래도록 찍고 있어요. 천천히 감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수국 보이시죠? 이 수국도 조금 있으면 한 두 배로, 지금 크기보다 두 배로 커지는 그런 수국입니다. 그리고 주택과 또 차고 사이의 공간이고요. 이 공간에도 야생화들이 심어져 있고요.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주구조가 기타 강구조, 난방은 엘피지인데 정부 지원을 받아 저렴하다고 합니다. 수도는 상수도와 지하수가 있고요. 개인 정화조 시설인데 오폐수 직관이 신청된 상태라고 하고요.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향, 사용수는 이천십 년 시월 이십구일, 그리고 입주 협의 가능하고 주차는 한 대에서 두 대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지가 팔백이십육 제곱미터, 알땅이 이백오십 평이고요. 도로 지분이 백십육 제곱미터 삼십오 평, 총 구백사십이 제곱미터 해서 대지와 도로 해서 이백팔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연면적은 백이십구 제곱미터 삼십구 평인데 그 중에 주택이 구십구 점 삼 제곱미터 삼십 평 단층이고요. 그리고 주차장이 이십구 점 삼팔 제곱미터 아홉 평이고 매매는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지금 주택 정면 앞쪽에 또 야생화 화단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이 나무가 하얀 꽃이 피는 나무인데 정말 너무 예쁜 꽃이 피고요. 그리고 아주 넓은 깔끔한 잔디 정원입니다. 지금 이곳도 연산홍이 겹겹이 피어져서 연산홍 피었을 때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부터는 아까 말씀드렸던 블루베리 담장인데 지금 이제 블루베리가 거의 익어가고 있기 때문에 뭐 새들이 또 와서 먹고 따고 한다고 해서 좀 망으로 쳐놨어요. 그리고 또 지금 보이시는 소나무도 참 예쁘죠. 네, 블루베리 보이시죠? 보라색으로 블루베리가 거의 뭐 굉장히 많이 열려 있는데 팔십 킬로그램 수확을 하신다고 하니까 어마어마한 수확량이죠. 그러니까 여주 같은 경우는 블루베리가 잘 크는 것 같아요. 기후상 블루베리가 잘 맞는지 전원주택 하시는 분들은 뭐 기본적인 몇 그루는 거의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주택 같은 경우는 담장 전체를 블루베리 담장으로 또 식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소나무도 여러 그루가 있고요.
그리고 단지가 굉장히 깔끔하고 그 좀 예쁘고 조용하고 좀 평화롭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단지입니다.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방부목 넓은 데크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백합도 갖가지 색상으로 지금 막 피고 있어요. 백합도 너무 예쁘고요. 주택 정면 앞쪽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주택 뒤쪽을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주인분의 손길과 정성으로 이루어낸 예쁜 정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주차 박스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갖가지 수국을 뒤쪽에서 키우고 계십니다. 주택 뒤쪽에서 키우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엘피지 가스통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텃밭 같은 경우는 주택 뒤쪽으로 하셨어요. 지금 이곳부터 해서 텃밭도 제법 넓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문은 이렇게 알파룸에서 밖으로 나올 수 있는 문이고요. 지금 텃밭 보이시죠? 예, 주택 뒤쪽을 거의 전체를 텃밭으로 하셨습니다. 담, 주택 바로 밑으로 꽃, 꽃잔디, 꽃잔디 피었을 때도 너무 예뻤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곳에서 바로 앞쪽으로 갈 수 있는데 아까 예, 블루베리 나무를 망으로 쳐놨기 때문에 제가 앞쪽까지는 둘러봐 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이 옆에 땅이 이분 소유의 땅인데 약 삼백삼십 평 되는 땅이에요.
그리고 땅도 땅만은 따로는 안 파신다고 하고 이 집하고 같이는 매매가 가능한데, 그러면 또 가격이 뭐 평수가 넓기 때문에 좀 많이 나오겠죠. 그 땅까지도 좀 생각이 있으시다면 한번 따로 오셔서 주인분하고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이 대지와 뒤에 땅까지 하면은 한 육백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택 외부를 모두 보여드렸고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충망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예, 현관이고 현관 맞은편에 이미지 거울과 함께한 신발장 보이고요. 그리고 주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거실 굉장히 넓죠. 예, 그리고 또 천정도 편백나무로 시공을 해서 천정고도 아주 높아서 굉장히 시원스러운 거실이고, 거실 통창에서 보여지는 내 집 앞마당입니다. 그리고 이곳 같은 경우는 음악을 좋아하셔서 이렇게 벽 같은 벽 일부는 방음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자재로 벽을 시공을 하셨어요. 이제 거실에서 공용으로 쓸 수 있는 넓은 욕실이고요. 그리고 방 세 개인데 먼저 작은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은 옷방으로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음 효과를 내는 그런 자재로 벽을 이렇게 시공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해요. 뭐 따로 안 하셔도 되고 또 단열 효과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맞은편으로 가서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이고 또 안방에서 사용하는 넓은 욕실입니다. 내부는 방 세 개와 욕실 둘, 거실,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알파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인데 기역자 형태로 되어진 주방 싱크대, 가스레인지 위에 후드 있고요. 또 싱크볼 위쪽으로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뒤쪽에 평수에 포함되지 않은 부분인데 이렇게 전기 판넬을 깔으시고 또 벽은 편백나무로 해서 방으로 꾸며 놓으셨어요. 다용도실 겸 방으로 꾸며 놓으셔서 이곳에도 또 어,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해 놓으셨기 때문에 뭐 이곳에서 뭐 잠을 주무셔도 된다고 합니다. 알파룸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곳은 보일러실 겸 세탁실, 다용도실로 사용하는 곳입니다. 이곳도 넓기 때문에 건조기와 세탁기 다 놓여져 있고 또 수납 충분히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에서 문을 열면 아까 보여드렸던 뒤뜰 텃밭 보이세요? 텃밭에서 바로 또 내부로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층으로 되어졌는데 이렇게 평수는 삼십 평인데 삼십 평 같지 않게 제법 넓어요. 거실도 넓고 또 방 세 개도 넓은 편이고 또 주방도 넓고 서류상으로는 삼십 평이고 그리고 또 뒤쪽으로는 알파룸이 따로 또 되어 있습니다. 여주시 북내면 가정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 내 대지평수가 넓은 단층 전원주택이고요.
이곳은 이 차선에서 접근성 좋고 또 주변이 야산으로 둘러싸인 깔끔하고 예쁘고 조용한 단지 내 전원주택 매물을 보여드렸습니다. 여주역은 십이 분, 여주이마트는 자차 십 분, 여주아이씨 자차 십오 분 거리고 또 오학동 하나로마트 그 외 생활권은 자차 칠 분 이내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택이 사용승인이 이천십 년 시월 이십구일 약 십사 년 된 주택인데 주택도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뭐 크게 손볼 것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안에 또 오래됐으니까 안에 리모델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외 외부는 정말 뭐 보시다시피 뭐 완벽 그 이상으로 예쁘게 정말 주인분의 정성과 손길로 꾸며진 예쁜 정원, 완벽한 정원을 갖춘 전원주택 매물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주 성보공인중개사무소이고요. 전화 주시면 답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